자, 재도전 갑니다. 이번에는 어느 타이밍에 새끼들을 잃어버리는지 알았어. 대충 여섯 마리인데 하나가 변사체로 발견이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아, 추가 코스튬 있대요? 그럼 저, 아, 이게 한, 이게 한정판 코드라서 그럼 저는 추가 코스튬 볼 수 있는 거예요? 바라바라밤. 밥 먹었다고 씨 털 색깔도 변해. 대단해. 갓겜이야. 야, 변사체로 발견이 됐다며. 아, 따로 코드 준대요? 아, 다행이다. 코드가 저한테 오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프레님. 난 부담되고. 얘들아, 빨리. 아니, 변사체를 못 찾겠는데? 먹었나? 아, 억울하진 않아요. 역시. 역시 갓프레. 대단해. 이제 길도 알고 하니까 먹이를 굳이 다 먹여줘야 되나? 먹이 대충 먹이면서 가볼게요. 아, 끝까지 가기만 한다면 먹이는 상관없을 것 같아. 쉘터 투 같은 경우에는 먹이를 먹여야 애들이 성장을 하는데 이거는 그냥 끝까지 진행만 하면 되니까 일방향 진행이라서 쉘터 투는 저거거든요. 애들을 먹여서 키워야만 끝이 나요. 엄마도 못 먹는데 너네도 못 먹는다. 건방진 녀석들아. 안 오니? 아주 그냥 너네만 입이고 엄마는 주둥아리지? 흥. 건방진 녀석들. 자, 천천히 뛰어가도록. 아니, 그냥 뛰어가도 돼요. 새끼들이 어디서 사라지는지는 다 체크했어. 그냥 가면 돼. 빠르게 가자, 얘들아. 따라와. 안돼, 다 사라졌어. 음, 저기 있군. 아주 귀엽군요. 토실토실하기 되지. 난 비지엠이 왜 안 나올까? 문제가 많은 게임이야. 쉘터 투도 나는 비지엠을 못 들으면서 게임을 한 것 같은데.
정말 개똥게임이군. 비지엠이 안 나와. 정신 나갔어요. 와, 와. 개구리들도 놀라잖아. 와, 와. 와, 저기 비지엠 안 나오는 찐따다. 와, 와, 짱 신기하다. 뭐? 비지엠도 안 들리는 찐따라서 잘 안 들리는데. 어, 이렇게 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비지엠이 안 나온다는 거는 정말, 어, 굉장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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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이 안 와. 어, 새끼들 다 잃어버린 줄 알았네. 어우, 씨. 시작부터 다섯 마리 다 사라진 줄 알았어. 깜짝이야. 자, 얘들아, 와라. 빨리 엄마, 엄마 따라와. 애들이 못 먹어서 힘을 못 내나. 하지만 그건 제 알바가 아니죠. 엄마는 안 먹어도 힘을 내는데 한창 뛰어놀 나이인 너네들이 먹어야만 힘이 나? 말도 안 되지. 너네는 그냥 힘이 무한 생성이 될 거야. 이 녀석들아. 얼른 쫓아오도록. 어, 길을 또 잃었다. 저긴가? 헉, 대박. 개꿀재미겠는데? 사실 그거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정말 운동 부족인 녀석들이로군. 누렁아, 집 잘 지키고 있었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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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누렁이 착하다. 어, 그래, 그래, 알았죠? 어, 그래, 그래. 야, 효과음 이거 개 아니냐, 개. 개 아닙니까? 솔직히? 오소리가 개과야? 짖는 게 개 같은데? 아, 욕한 게 아닙니다. 정말 개 같다. Like the dog. Like dog이라는 거죠. Like dog. 사실 개 같다고 한 거 맞습니다. 얘들아, 천천히 오렴. 빨리 와. 어, 엄마 화나기 전에 빨리 오란 말이야.
야, 저기서부터 올라왔다니. 떨어져 보고 싶군. 새끼들을 다 밀어버리고 싶어. 저 죽순도 말이지. 애들이 잘 따라오네요, 이제. 여우 나올 때 됐어. 그렇지. 이거 봐, 비지엠 나오다 말함. 딴딴딴 하고. 비지엠 미쳤어. 어? 어? 이펙트. 에이, 설마. 어, 뭐야, 왜, 왜 다 여기 있어, 너네? 아닐걸요? 저들이 배고파서 밥을 먹고 싶으니까 그냥 미친 듯이 뛰는 거 봐라. 어, 그래, 여우새끼야, 글로 도망가봐. <laughs> 잡아버렸네. 아, 여기서 이렇게 잡을 수가 있구만. 얘들아, 밥이다, 밥. 모피는 상하게 하지 마라. 모피는 최고급 상품이야. 알았지? 아, 가죽채를 먹었잖아. 이 배은망덕한 놈들 진짜. 뱃속에 거지가 들어앉았나 정말. 아, 네 마, 네 마리만 먹는 것 같은데? 뼈채 먹었네? 아, 우리 새끼들이 아직 뭘 몰라서 그래요. 그러면 안 돼. 알았어? 앞으로 절대 그러지 말라고, 친구들. 뼈까지 꼭꼭, 아우. 뼈는 씨 우려갖고 그, 그 곰탕 해 먹어야 되는데. 여우 꼬리 곰탕. 헉, 여우 곰탕?
달키님 리하이요. 얘들아 빨리 따라와. 다섯 마리 다 있군. 사실 일 챕터는 어 아니다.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됩니다. 최대한 다 데려가 볼게요. 빨리 와 얘들아. 하나 갔다. 하나 갔어. 하나 갔어. 어? 이런. 다 살아버렸잖아. 에이? 엎드려. 엎드려. 달려. 지금이야. 쿵. 그렇지. 정말 어리석은 멍청이군. 야, 새끼들, 새끼들 빨리 와. 새끼들아 빨리 와. 아, 좋았어요. 살았어요. 음, 길을 잃었다. 어딜 가야 할까? 조각난 골목길. 한 조각 났, 어? 한 조각? 좋아, 저길로 가야 됩니다. 새가 뒤로 빠졌을 때, 뒤로 빠졌을 때 훅 달려갈게요. 요렇게. 새끼 하나 날아가겠구만. 하나 날아갔어. 기부, 아, 이렇게 기부하면서 사는 거지. 뭐야, 다 살아있잖아. 쟨 몰체 간 거지? 이 매, 매새끼. 이 녀석이 한 바퀴 돌고 나서 하늘 예쁘네. 얘들아, 지금이야. 들어와. 좋아, 잘했어. 아니, 저 매자식은 내가 일로 나올 줄 어떻게 알고 일로 와서 대기를 타고 있는 걸까? 대기스나 같으니라고? 어떻게 가지? 일로 가자. 다행이다. 숨어. 살살 가, 살살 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런, 런.
저 자식 그림자가 참 독특하게 생겼군. 얘들아 빨리 와. 잘했어. 여기까지만 가면 돼. 숨어라. 자, 저기까지만 가면은 저 녀석은 더 이상 안 나타납니다. 자, 도망가는 거 보이시죠? 까불지 마라. 자, 엄마 먼저 간다, 얘들아. 들어오든 말든 알아서 해. 엄마는 갈 거야. 음, 좋아. 여기서부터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안 달릴 거야. 이 귀여운 똥강아지들. 어, 이 똥강아지들. 다 데리고 갈, 어? 야, 너네 왜, 왜, 왜 도망가? 개구리 안 잡아줘. 저 어디 챕터가 하나 흘렀는데 이 돼지 새끼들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볼까요? 안 컸잖아? 실망인데. 휴. 어? 대체 뭔 소리지? 이제 개구리, 그렇지. 왁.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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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어디가 길이냐? 여기다. 가자. 여기가 맞게, 맞을 거예요. 물이 보이는군, 확실해. 이제 여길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아까 새끼가 하나 사라졌었어요. 근처에서. 아, 이 소리가 나면 새끼들이랑 같이 있어야 돼. 아, 그래야 되는 거야. 새끼들이 엄마보다 더 눈치가 빠른데? 아, 시원하게 물에 몸 담그면서 가야지. 그 참 시원하다.
이렇게 얘들아. 그렇지. 오열 종대로 걸어. 오열 종대로. 돼지 오형제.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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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물락 꼬물락 웨이브. 다 왔군. 좋아, 지금까지 한 마리도 잃지 않았습니다. 쟤네 대열이 있어. 따로 있어. 순서도 있는 거야, 순서가. 그건 아닌가? 이거 봐, 순서가 있어. 아닌가? 이제 또 띡 할 때가 됐는데, 띡. 대체 뭐지? 사냥꾼이 낚아채가나? 어, 약간 그런 느낌이죠. <laughs> 와, 와. 막내를 너무 약하게 키웠어. 슥슥슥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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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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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아니, 근데 쉘터 투는 부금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 뒤에서 차로 쫓아간 느낌? 아, 됐다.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으면 됐다. 이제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냥 가면 돼요. 아우, 하늘 봐. 겁나 멋있어. 나도 방에, 방에 요런 거 해놔볼까? 얘들아, 엄마가 지켜줄게. 뛰어가지 마. 도망가지 마. 엄마 옆에만 있어. 그럼 엄마가 다 지켜줄게. 걱정하지 마. Take it easy. Calm down, baby. 일단 무조건 당황하지 않고. 그거 이지레님 방송 아니에요? <laughs> 나 아무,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저는 이어폰을 끼고 있거든요, 지금. 이어폰 끼고 있는데도 안 들리는데? 우웅우웅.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더워서 선풍기를 틀어놨는데요. 선풍기 바람 소리입니다. 이 마이크가 성능이 쓸데없이 좋아서 별명이 선풍기 틀고 방송하면 안 되는 마이크거든요. 죄송합니다. 선풍기 소리예요. 제가 겨울에도 선풍기를 틀고 자거든요. 게다가 <laughs> 그 방을, 방문을 닫아놓고 방송을 하다 보면은 겨울에도 땀 흘리면서 하게 돼요. 진짜 덥습니다. 겨울에도 땀 뻘뻘 흘리면서 하게 돼요. 됐다. 다음 챕터다. Yes! 오케이. 이 붉은 비는 새끼들의 원한. 어? 너네 다 살아있잖아. 예. 일 년에 아홉 달이 아니라 뭐 그냥 사실 아, 그러네요. 아홉 달 틀었었었죠. 네. 제가 뭐 자취방에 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있었으니까 아홉 달 튼 거지만 사실 더 살았다면 아마 그냥 일 년 내내 틀었었겠죠. 근데 뭐 비지엠 정도 깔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 게임이. 음향 디렉터가 없었나? 효과음 있는 거 보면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길을 건너야 돼. 이 길을 건너야 되죠? 이거 어떻게 건너냐 진짜? 바위가 막아주나? 방금 그거 보니까 바위가 막아주는 것 같아요. 그런갑다, 그런갑다. 아니 근데 그냥 빨리 와. 그냥 빨리 오면 해결돼. 얘들아 빨리 와라, 빨리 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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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게임은 아주 차분하게 진행할 수 있는 힐링게임 쉘터 원입니다.
힐링이 하나도 안 되는 게 특징이죠. 여우 두 마리? 여우 두 마리? 여우 두 마리? 안 쫓아가. 필요 없어, 안 먹어. 아, 피카드. <laughs> 아, 그렇습니다. 이거 다 잡으면은 피카 돈이 나옵니다. 히든보스 피카 돈이 나오죠. 이 돼지 새끼들. 사실 개입니다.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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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정말 개 같군. 아, 물론 게임이 개 같다는 거예요. 어? 어. 어, 흔들거려, 흔들거려. 괜찮아요. 상관없습니다. 야, 그렇지. 설마 이거에 새끼들 떠내려갔으면 에바지. 야, 야, 야. 너 왜 그래? 야, 얘들아, 빨리 와, 와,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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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잘했어. 오케이, good job man, baby. 자, 여길 바로 건넌다, 새끼들아. 아, 새끼들아는 절대로 욕이 아닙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뭐야? 돌덩이가 다 막아주잖아. 오케이, 게이득. 아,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구나. 얘들아, 천천히 와봐. 나 여기 가는 방법 알았어. 아니요, 떠내려 가는데 제가 잘 막았어요. 아까 다 떠내려갔어요, 진짜. 여기서 다 떠내려갔어요. 여기서 기다려. 그럼 떠내려갈 정도는 아니고 그냥 살살 살살. 어, 다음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와. 이놈 돼지 새끼들 빨리 안 와, 이 새끼들아. 아, 저 똥멍청이가 진짜 엄마 화나게 하네 또. 죽었니?